알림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요. 어제 통일부를 조직 개편을 해서 이제 전격적으로 대북 교류를 하겠다. 인권 다 없애버려. 북한 인권 개나 줘. 그다음에 개성공단 정상 가동하겠다. 아니, 정말 하도 기가 막혀서 그 다 때려 부순 데를 어떻게 정상 가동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아니 지금 대북 제재가 시퍼렇게 살아있고 북한 애들이 야 우리하고는 상대도 안 한다고 그러는데 지 혼자 나서서 개성공단을 정상 가동하겠다고요? 아니 지금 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개성공단에 지금 그 다 폭파시켜서 지금 우리 지금 사무소도 없지 않습니까?
네, 문재인 때 다 폭파됐잖아요.
예?
김여정의 지시 그 한 방으로. 그래갖고 뭐 우리 혈세가 거기 뭐 200 몇십억 그거 다 그거 된 건데 이 정동영은 저건 뭐 그냥 일방적 짝사랑이라고 해야 될지 저기도 지금 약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이분은 조금 약뿐만 아니라 조금 물리치료까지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응? 아, 물리치료까지.
예, 약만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.
아니 그리고 지금 김정은식의 적대적 두 국가론 중에 앞에 적대적만 평화적으로 바꿔가지고 그게 헌법 정신에 부합된다는 거예요. 동거 아니에요? 우리 헌법 3조가 뭔데요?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.
네.
그다음에 그 헌법 4조에 보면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뭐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니 저 정동영의 그 평화적 두 국가론은 김정은의 적대적 두 국가론의 앞부분만 바꾼 거라니까요.
네.
그건 통일하지 말자는 거예요. 통일하지 말자. 통일부 이름도 바꾸자는 거 아니에요. 뭐 남북 교류부, 평화부 이런 식으로 바꾸자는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네.
지금 정동영이. 그러니까 헌법 3조 4조 다 위반이에요.
아니 오죽했으면 지금 외교부 장관하고 국가안보실장이 뭔 소리냐 지금. 우리가 두 개 국가 아니다. 지금 그렇게 지금 아니 정부 내에서조차도 저렇게 지금 거부를 하고 나서겠습니까? 그러니까 통일부에서는 아 조금 있다 보면 우리가 다 평정할 거다 이러고 있어요. 지금 통일부하고 외교부 국가안보실하고 싸우고 있는 형국이잖아요.
그러니까요.
아니 법사위는 법사위에서 싸우고 저것들끼리 통일부하고 또 싸우고 이런 지금 소위 개판이 어디 있습니까?
이제 개판이죠, 지금.
예?
그 외교안보 라인도요, 뭐 이제 자주파 동맹파를 넘어서 저 정동영이 트러블 메이커가 되고 있는 거예요.
네.
예, 근데 이재명은 이미 그 현지 문제로 인해 갖고 그 이미 이 평정심과 전체적인 이 통솔 능력을 상당히 이제 상실한 것 같아요.
아, 참 저때 그 김정은 손이 너무나 따뜻했냐요? 김정은의 그 또 한번 손을 한번 잡아보기 위해서 저렇게 노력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지금 저렇게 우리나라가 지금 거의 북한에 갖다 준 돈만 1조 원이 넘는데 그거 지금 한 푼도 반환하고 있지 않고 또 더군다나 개성공단 우리 사무실을 갖다가 다 폭파시켰고 그거에 대해서 이런 방구 사과도 하지 않고 개성공단에 있는 우리 업체들 그 기계들 전부 다 빼돌려 갖고 다 팔아먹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전혀 책임도 지지 않고 금강산은 어떻습니까? 다 때려 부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제 우리가 대북 교류를 한다고 그러면서 개성공단 정상화를 하겠다고요? 누구 마음대로요?
아니, 그러니까 북한이 거기에 응해 준대요?
도대체. 아유.
아니, 그러니까 정동영은 저 메아리 없는 적이거든요. 예? 짝사랑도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상대편에게 무슨 임팩트가 최소한 있는 뭐 짝사랑을 해야 되는데, 아니 북한이 저게 뭐 맞장구를 쳐준대요? 뭐 한대요?
제가 아는 정동영 장관은 그래도 옛날에는 저렇게까지 조금 이게 상태가 안 좋진 않았거든요.
아,
근데 이게 아마 대선 후보 떨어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전주 내려가고 하면서 그때부터 좀 맛이 가기 시작해서 지금은 상태가 꽤 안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어,
지금요 통일부 간부들이 죽으려고 그래요.
어, 그렇죠.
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더군다나 통일부 그동안 숫자 줄였는데 또 숫자 늘렸어요. 한 60명을. 그리고 그다음에 통일부에 북한 인권 관련된 업무를 다 없애버렸어요.
없애버리고.
이게 지금 뭘 하자는 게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두 국가면 통일 왜 해요?
그러니까요.
아니 두 국가인데 그냥 각자 살면 되는 거지 왜 통일을 해요? 말이 안 돼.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. 우리가 북한을 특수관계에 있는 관계로 보는 이유는 결국 우리가 통일을 해야 된다는 그 전제 속에서 두 개의 지금 특수한 관계의 어떤 나라로 정의하고 그렇게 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저거야말로 매국노인데요. 저는 정동영이 왜 매국노냐면 논리적으로 간단합니다. 만약에 북한에서 급변사태가 일어났다. 누군가가 의인이 나타나고 김정은을 암살했다. 그리고 김정은이 죽음으로써 북한은 무정부 상태가 되고 뭐 또 불만이 있던 북한의 우리 동포들이 들고 일어났다.
네.
그럼 우리가 개입할 근거가 어디서 생겨요? 정동영 말처럼 두 국가가 되면요, 북한은 외국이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독일과 오스트리아가 한때는 히틀러가 오스트리아 출신 아닙니까?
네.
근데 독일과 오스트리아가 히틀러 때는 한 나라였어요. 한 나라.
네.
그 오스트리아에도 독일어 쓰지 않습니까? 예, 그러니까 일민족 이국가로 가자는 거 아니에요, 정동영 얘기가.
네.
그러면 그렇게 저기 김정은이 무너져갖고 막 하면 우리가 절호의 찬스 아닙니까? 그리고 우리 북한 동포들도 아 진짜 이제 남쪽하고 합쳐갖고 뭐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러는데 거기 들어갈 개입이 그 근거가 뭐가 있어요? 예? 그걸 포기해버리면 그 매국노죠, 매국노. 그러면 중국 사람들이나 러시아나 야 한국 니들도 외국인데 왜 거기 니들 그 찝적대려고 그래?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참 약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. 약 드실 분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그냥 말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. 추미애가 먹어야 될 약, 정청래가 먹어야 될 약, 뭐 하여튼 각종 종류의 약들이 꽤 많이 필요한 게 지금 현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
정말 저는 이 국회 법사위 하는 걸 보면 정말 단단히 미쳐도 저는 보통 미친 게 아니다는 생각이 드는 것 더불어서 이 지금 정부도 그렇습니다. 황당한 지금 이런 이 상황이고 또 대통령대로 지금 뭐 완전 집값죠. 이게요 사실 내란입니다. <laughs> 솔직히 해서 이게 지금 비상계엄이에요. 부동산 비상계엄이에요.
아니, 부동산 계엄이에요.
예?
부동산 계엄.
이제 오늘부로요.
예.
여러분들 이제 집 그 사고 팔 생각은 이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냥 그 집에서 영원히 사셔야 돼요. 이제 서울은요, 이제는 현금 가지지 않으면 수십억 수백억 가지지 않으면 집을 살 수도 없습니다. 참 정말 그런 정책을 발표하는 놈들이 전부 다 그렇게 집을 두 채, 세 채씩 갖고 있는 놈이라는 게 그게 저는 정말 더 기가 막힌 일이라고 봅니다. 이런 이중적인 정권 그렇게 얼마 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응원을 해주셨습니다.
네, 보겠습니다. 노나드리님.